음, 저는요, 욕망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인지 새삼 느꼈어요. 우리는 늘 괜찮은 척 하잖아요. 관심 없는 척, 시크한 척. 그런데 에르노는 그걸 전혀 안 해요. 원했다, 갈망했다, 질투했다, 다 쓰는 거예요. 그게 되게 충격적이었고 멋졌어요.
이 책 읽고 나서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. 제 안의 욕망을 좀 더 존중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. 나이 들면서 자꾸 욕망을 내려놓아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게 어른이 되는 거라고, 성숙해지는 거라고 믿었어요. 그런데 그게 꼭 미덕은 아니더라고요. 오히려 자기를 억압하는 거였던 것 같아요. 에르노처럼 나는 원했다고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거죠. 부끄러워하지 않고요.
전 오히려 욕망이 우리를 얼마나 맹목적으로 만드는지 느꼈어요. 욕망은 우리를 솔직하게 만들지만 동시에 잔인하게도 만드는 것 같아요.
욕망은 복잡한 거니까요. 솔직함이면서 동시에 맹목이고 생명력이면서 동시에 폭력일 수도 있고. 저는 이 책 읽으면서 욕망과 함께 산다는 게 결국 그 복잡함을 받아들이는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. 깨끗하게 정리할 수 없는 감정들을 안고 가는 거죠.
맞아요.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복잡해도 모순되어도 후회하지 않는 것.